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manipulator 조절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절자는 무엇인가? 아주 가깝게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죠. 어, 단축키 W, E, R을 이렇게 조정하게 되면 화면에 이렇게 변하고 있는 얘가 있죠. 네, 얘가 바로 manipulator 조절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어, 조절자에 대해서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절자는 빨강색과 초록색과 파랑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가운데 노란색도 있고 어, 비활성화했을 때 하늘색 같은 것도 나오게 돼요. 근데 화면에 보이는 건 우선은 그렇게 되, 되어 있습니다. 이 빨강색의 의미는 X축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은 Y, 파랑색은 Z를 의미합니다. 어, 왼쪽 아래 world 좌표를 확인하게 되면 엑스와이제트 문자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엑스와이제트 색깔은 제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쓰리디 프로그램에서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으니까 알아두면 다른 쓰리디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도움이 조금 되겠죠. 물론 그 방향성은 다를 수 있습니다. 맥스 같은 경우는 위쪽을 나타내는 축은 Z축이고요. 마야에서는 위쪽을 나타내는 축이 Y축입니다. 그래서 그 서로 다른 축을 나타내고 있지만 색깔은 동일하게 X는 빨간색, 그 다음에 Y는 초록색, Z는 파란색을 나타내게 됩니다. 근데 여기 가운데 이제 노란색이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특정 축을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특정 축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있는 얘는 하늘색 같은 옅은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얘가 의미하는 건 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걸 알아두게 되면 작업할 때 조금 더 어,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기본 상태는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움직여 보게 되면 object를 선택하지도 않았는데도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노란색 부분이 선택의 의미를 나타내게 되고요. 이미 선택됐다고 가정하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움직여 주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X축을 클릭하게 되면 X가 이렇게 하얀 노란색으로 바뀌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하게 되면 X축으로 제한되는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고, Y축 이렇게, Z축 이렇게. 마우스 가운데 object를 직접 선택하거나 화살표를 클릭하지 않아도 마우스 가운데 버튼 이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컨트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심지어 다른 object를 선택했다가 다시 돌아와도 여기 있는 엑스와이제트 축에 대한 방향성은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또 Z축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만약에 뭐 어떤 object 선택하고 Y축 움직이고 어떤 object 선택하고 Y축 움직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활용하게 되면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물론 W키를 다시 눌러서 이 manipulator를 초기화를 하게 되면, 되면 가운데 부분이 노란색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개의 object를 이렇게 클릭을 해서 아, 만들어 놓게 되면 역시나 이렇게 X, Y, Z 동일하게 나오고 object 선택해 보게 되면 역시나 선택된 노란색이 계속 계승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E키, R키도 동일합니다. E키 같은 경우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X축으로 회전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제한된 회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하늘색은 rotate 같은 경우는 화면에 보이는 중앙으로 회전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마찬가지로 rotate scale, 아, R키의 스케일 같은 경우는 가운데는 X, Y, Z 모두 스케일을 변하게 되는 거고 특정 방향성은 이렇게 이렇게 특정 방향으로 scaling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가운데 버튼 이용하게 되면 이걸 네모를 클릭하지 않아도 컨트롤할 수 있게끔 되게 되는 거죠. 어, 이 부분을 잘 알아두게 되면 아마 작업의 효율성이 빠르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perspective view에서는 엑스와이제트이 사실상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사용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만약에 특정 평면, 지금은 top의 Y 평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object 선택하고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한 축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옮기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 네, 직접 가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가운데 버튼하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요. 그런데 여기는 조절자를 화면 디스플레이 상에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키패드 넘버 넘버 패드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용하게 되면 이 조절자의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뭐 특별하게 달라지는 건 없고 그냥 디스플레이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가끔 저도 사용하게 되는데 rotate 같은 경우에 미세하게 회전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영역이 좀 작으니까 플러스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뭐 이럴 때는 크기를 조정해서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manipulator 조절자이고요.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하면서 효율적인 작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